어떡해. 여기를 이렇게 긁혔거든요.
이건 도장을 새로 하셔야 돼요. 이 벗겨진 거라서.
네. 네. 오, 턱 있어, 여기. 턱 있어, 턱! 턱 조심해, 턱! 와, 씨. 후방 카메라가 녹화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.
블랙박스요?
네.
AS가 따로 없고.
네.
그냥 렌즈 교체예요.
아, 그래요? 우와, 안개 낀 거 봐봐, 미야. 사일런트 힐이다, 그지? 완전 무서워. 그지? 미야, 이제 밖에 나가면 좀비 있을 것 같아, 그지? 응. 어이, 이뻐. 여보, 운전 조심해. 좀비 있을 수 있어, 조심해. <laughs> 야! 야미! 너 양아치예요? 어이, 새끼야. 하지 마. 하지 말라면 또 하고 싶지. 그게 바로 양아치의 심리다. 집사야. 난 또 하겠다. 이열, 안 하는 거예요? 안 하네. 착하다, 우리 아미. 우리 아미 양아치 아니다. 탕탕탕. 어떡해. 와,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진짜. 아, 맘 아파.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해. 완전 완전 갈렸어. 아, 큰일 났다 진짜. 와, 씨. 이거 어떻게 수리하지? 나 이거 어떡하지? 여기에 지금 긁혔어요. 여기. 아, 씨. 와, 티 완전 많이 나잖아. 어쩌스까나, 어쩌스까나. 어휴, 내가 다친 것보다 더 마음이 아프다 진짜. 일단은 오늘 당장 고치기는 힘들고 가장 가까운 데에 견적을 받아보러 갑니다. 일단 제가 한 두 군데 전화했을 때는 다 거리가 있어서 그나마 가까운 곳으로. 유턴이야.
잠시 후 유턴입니다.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어디서 유턴이지? 아, 여기 유턴 되는 거구나. 목적지가 어디 있어? 아하, 15만원 날라가게 생겼잖아. 진짜 멍충이다. 슈퍼로 멍충이. 슈퍼르 멍충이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 어디지?
안내를 종료합니다.
어디지? 아, 여기다. 아니, 문 열었구나. 근데 이렇게 가도 되나? 이렇게 가도 되나? 오씨. 아, 여기다가 차를 대야 되나? 우와. 여기를 이렇게 긁혔거든요.
이건 도장을 새로 하셔야 돼요. 이 칠이 벗겨진 거라서 새로 칠을 하시는 수밖에 없으세요.
네. 네. 그럼 가격이 어떻게 돼요?
요거 만약에 한 판 도장을 하시면은 저희가 25만 원 해드려요.
아, 그러면은 당일날 받을 수 있다고 하면 15만 원짜리를 가야겠습니다. 내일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아니, 사이드 미러 핀다는 게 창문이 열어버렸네. 와. 오, 턱 있어, 여기. 턱 있어, 턱! 턱 조심해, 턱! 와, 씨. 와! 졸라 무서워! 와, 씨. 이거 내리막이어가지고 너무 무서워! 잠깐만, 아, 땀나. 와. 2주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먹어야 되더니, 아, 지금은 먹는 게 너무 귀찮고 소화도 잘 안 돼서 먹고 싶지도 않고 입맛도 없고, 아, 너무 힘들어요, 요즘. <laughs> 소화가 너무 안 돼가지고, 아, 먹는 게 무서울 정도로 요즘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오늘도 간단하게 샐러드로 그냥 저녁을 마무리할 건데, 드레싱은 뭐다? 케첩 마요네즈다. 예. 오늘 점심은 보리쫄면을 먹어볼까 합니다.
채소와 미역 플레이크, 그리고 면 있고, 이 그림대로 해먹을 거거든요. 완성! 진짜 살짝 보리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좀 뭔가 싱거운 것 같아. 지금 제 입맛에는 좀 싱거워서 초장을 뿌리겠습니다. 어우, 짜. 으. 어제 긁어먹은 부분 수리하러 갑니다. <laughs> 제가 견적을 지금 총 4군데를 받아본 건데, 2군데는 15만원, 한 군데가 25만원, 그리고 한 군데가 20만원이어서 결국 제일 가까운 15만원짜리로 갑니다. 결국 이렇게 상처를 내고야 말았다. 어쩔 수 없다. 15만원이라는 수업료를 내고 앞으로 주차할 때 조금 더 신중하게 하겠다 라는 걸 배웠다. 와, 내 차보다 비싼 오토바이다. 우와!
1km 앞 용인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이게 무슨 일이고? 아, 버스 차선 변경 원하고.
유턴입니다. 이어서 180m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아, 유턴했다가 우회전.
300m 앞 도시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. 1.
유턴했다가 우회전이라고?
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디서 유턴이야, 그러면? 어디서 유턴이지? 아, 저 큰 사거리에서 유턴이구나. 야, 잠깐만. 아이, 내비 이상하네. 이거 여기 아닌데? 저쪽 도로변에 있는데? 어머, 여긴데, 여기? 도착이 뒷골목이 아니고 이 대로변에 있는데? 이 도로가에? 그러면은 얘가 알려주는 대로 가면 안 되는 건데?
유턴입니다. 이어서 180m 앞 2시 방향 우회전.
저기 있다! 저기 가야 돼. 저 대로변으로 가야 한다고. 그러면 뒤쪽으로 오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얘가 시킨 대로 한번 가볼까, 그러면? 그냥 여기서 유턴해서 바로 못 들어가나? 아, 여기서 유턴해서 바로 못 들어가나? 여보세요?
여보 어디야?
나 이제 도착했어.
아, 이제 도착했구나. 뒤에 있어, 나도.
알았어.
아.
뭐야. 너무 고민했는데 너무 쉽게 와버렸잖아. 짜장 튀는 소리. 차. 차차차. 아, 진짜 깜쪽스. 대박. 야, 이런 모습이구나. 바닥에 철푸덕거릴 때. 세상에. 저기요. 다리 안 저리세요? 지금 완전 짜부돼 있는데요? 귀여워. 이 팔 모양 봐봐. 진짜. 아, 심장 부셔. 아미야, 엄마 심장 한 개밖에 없거든? 귀여워. 어? 아미 어디 갔지? 아미야. <laughs> 저기요? 여기 계세요? 여기 계세요? <laughs> 평소에는 거들떠도 안 보더니 이거 엄마 버리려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자려고 들어갔어? <laughs> 귀여워. 아미 거기서 자고 있어. 엄마 나갔다 올게. <laughs> 거기서 자고 있어. 엄마 나갔다. 여러분, 제가 1년 만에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제 블박 후방 카메라가 여태까지 작동을 하고 있지 않았어요.
녹화가 안 됐어! 그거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이번에 차를 긁었잖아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이번 영상 업로드할 때 넣고 싶어가지고 이 메모리 카드를 빼서 전용 뷰어로 봤는데 후방 영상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여기 초록색 있죠? 이거 차 모양. 이게 앞뒤가 다 초록색이어야지 전방 후방이 다 작동이 되는 거래요. 근데 저는 지금 앞에만 초록색이잖아요. 여기 뭐 3채널 카메라 on도 돼 있고, 물론 제 거는 3채널은 아니지만 다 해봤는데 아무리 해도 얘가 초록색으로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갑니다. 수리센터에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. 여기서 우회전.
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300m가 목적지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어? 잠시 후 목적지인데? 어디 말하는 거지? 아, 저기다! 어? 안녕하세요.
예, 어떻게 보세요?
저 후방 카메라가 녹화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.
블랙박스요?
네.
언제 하신 거죠?
이거 1년 전이요.
뒤에 안 되시는 것 같은데 뒤에는 AS가 따로 없고 그냥 렌즈 교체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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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
예.
근데 뭐 검색해보니까 뭐 연결선이 뭐 잘못됐을 수도 있다 뭐 그러던데.
그 배선하고 같이 하고 그렇게 연결돼 있는 거는 잘못될 일은 크게 없어요.
네.
이런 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맨날 만지고 끼시고 하시는 게 아니니까 잘못 꼽히거나 뭐 요게 제대로 안 꼽혀 있으셨네, 이쪽 게.
네. 아, 그래요?
예, 대신에.
아, 어머, 웬일이야. <laughs> 어머, 어떡해. 아, 감사합니다.
예.
진짜 나 완전 진짜 최강 민폐다, 진짜. 아, 어머, 어떡하면 좋네, 진짜. 야, 세상에 잘 된다. 아, 여기 이게 잘못했었구나. 근데 그때 김남편이 이거 다 뺐다 꼽았다 뺐다 꼽았다 해봤는데? 아, 이제 잘 나오네, 후방. 다행이다. 그래도 별 문제 아니어서. 조심조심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이렇게 후진 주차하다가 기둥에 긁고 난 이후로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주차할 때 또 긁을까봐. 막 이런 띠 소리만 들어도 좀 심장이 떨려.
안 했는데, 하나 이거는 쫄보가 있어. 쫄보가 됐다, 쫄보가. 오케이.